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 최프로입니다. 오늘 목요일장에 삼성중공업이 장 초반에 6% 상승하면서 52주 신고가 22,900원 새롭게 작성 후에 지금 정규장 종가 기준으로 22,350원의 마감 이후에 현재 애프터마켓 진행 중인데요. 예, 최근 중소형 조선주와 조선 기자재주 위주로 강한 상승 흐름을 보이다가 오늘은 좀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가 역대 최고치 오늘 또 새롭게 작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3344포인트까지 새롭게 작성을 했는데요. 그만큼 국내 시장 기대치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으로 많은 분들 보시고 주가에도 좋은 영향 미칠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먼저 오늘 주봉 차트 잠깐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프리마켓에서부터 가장 강하게 상승 흐름 보이면서 오전 8시 20분에 6%대 상승한 22,900원 52주 신고가 새롭게 작성 이후에 조금 밀리는가 싶더니 그 후에는 계속 안정적으로 3%대 상승 흐름 보이면서 정규장 마감을 했는데요. 중요한 거는 오늘 오전 9시에 장대 매집봉 형태로 강한 수급 들어온과 동시에 그 물량 어느 정도 소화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정규장 마감 부근에서 다시 한번 장대 양봉 매집봉이 또 한번 출회가 되면서 내일 장 흐름이 어느 정도 좀 기대가 되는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중공업은 조선 3사 중에 가장 느리게 지금 출발한 만큼 좀 더 강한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재료적으로 보더라도 지금 국내 상선에만 집중했던 부분에서 MRO적인 부분까지도 확대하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현재 조선 3사 중에 가장 안정적이고 강한 흐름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이어서 오늘 거래대금 상위 부분 잠깐 체크해드리면은 오늘 7위로 삼성중공업이 거래대금 4,117억 정도 나오면서 전일 거래대금 순위 24위에서 7위까지 상승한 모습을 보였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가 6위로 4,812억 정도 나온 상태입니다. 중요한 거는 현재 지금 수급 현황 잠깐 체크해드리면은 외인이 최근 한 달 누적으로 가장 많이 매수하면서 대략 한 1,900억 정도 순매수 흐름 키운 상태고, 기관 같은 경우도 234억 정도 한 달 누적으로 매수세 키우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개인이 한 달 누적으로 대략 한 2,300 2037억 정도 매도세 키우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자리에서 계속적으로 지금 기관은 매수 흐름을 키우고 있는 상태로 확인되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서 절대 쉽게 매도하거나 단순 약수익권에서 만족하시고 매도하지 마시고, 조선 슈퍼사이클에 진입한 만큼 좀 더 안정적으로 우상향은 계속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대응 방안 관련해서는 저희 구독자 무료 혜택 통해 가지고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도움드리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 잠시 뒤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최근 이슈 잠깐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한국투자증권에서 삼성중공업 마스가 통해서 미국 시장 진출이 기대된다면서 목표가를 33% 상향을 했는데요. 내용 잠깐 체크해드리면은 한국투자증권이 오늘 주가 상승 여력 기준으로 조선업종 최선호주라고 분석을 했고요. 이에 투자 의견을 매수를 유지했고 목표 주가는 32,000원으로 기존보다 33.3% 상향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가장 조선업종 최선호주로 선정했다는 내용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예, 그리고 삼성중공업 미 해군 MRO 진출과 해양 플랜트 수주 모멘텀에 주목해야 한다는 내용으로 이것도 오늘 오전에 나온 이슈인데요. 지난달 미 비거마린 그룹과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과 함께 이번에 FLNG 대형 계약 성사 여부가 큰 관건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핵심 내용 잠깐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지난 8월 달에 미국 비거마린 그룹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미국 해군 지원함을 중심으로 MRO 사업 참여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한 상태고요. 그리고 지난 8월까지 수주 현황은 좀 부진한 상태지만 지금 LNG선 7척, 탱커 13척, 컨테이너선 2척, 에탄 운반선 2척 등 상선 24척과 7억 달러 규모 해양 플랜트를 포함해서 총 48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이는 연간 목표 98억 달러의 49% 수준이고요. 그리고 다만 지금 4분기에 18억 달러 규모의 코랄 부유식 액화 천연가스 생산 설비 FLNG 추가 계약과 함께 15에서 20억 달러 규모의 델핀 FLNG 계약 체결 가능성이 있어서 하반기 만회가 가능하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은 현재 단기적으로는 실적 눈높이가 낮아졌지만은 미국 MRO 진출과 FLNG 대형 계약 성사 여부가 향후 주가 흐름의 관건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예, 중요한 건 여러분들 새롭게 52주 신고가 작성한 현재 이 자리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구독자분에 한해서 핵심 내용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내용이 있어서 그 부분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으로 나올 일정이라든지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여러분 알고 계시면은 안전하게 정확한 타점적인 부분까지 확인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이런 부분까지 하나하나 체크해서 업데이트한 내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만큼 말씀드린 것처럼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 요 신청하는데 10초면 충분하거든요. 여러분 10초 투자하셔서 제대로 된 정보 그리고 정확한 타이밍 잡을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잠깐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 삼성중공업을 통해서 안정적으로 수익 극대화하시면서 여러분 계좌 사이즈 2배, 3배 키워갈 수 있도록 핵심 내용 무료로 공유해드리니까 잠깐 집중 부탁드리고요. 먼저 지금 보고 계신 유튜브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제목이 나와 있고요. 제목 아래 보시면은 조그맣게 더보기라고 보일 겁니다. 이 더보기를 터치해 주시면은 바로 이 설명란으로 넘어오면서 아래쪽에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이 파란색 구글 폼 링크가 보일 겁니다. 이 링크를 터치해 주시면은 바로 옆에 보이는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양식이 뜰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용하실 혜택 선택하는 세 가지 사항이 보일 텐데요. 요거 중복 선택 가능하시니까 본인 성향에 맞게 체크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첫 번째 분석 및 대응 전략, 이거는 어떻게 보면 필수 선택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두 번째, 세 번째 혜택은 선택사항이니까 잠시 뒤에 말씀드리고요. 여러분 정확히 받으실 연락처 010 정확히 숫자만 입력해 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분석 희망하는 주식에는 삼성중공업 두 글자 3중이라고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그 외 문의사항에는 여러분 개인적으로 궁금한 뭐 종목이나 현재 물려있는 종목 있으면은 추가로 두 종목까지는 남겨주시면 무료로 분석 도움도 분석해드릴 거고요. 그다음 동의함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아무리 오래 걸려도 10초면 충분하니까 10초 투자하셔서 앞으로 안전하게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데 최대한 도움 되실 거고요. 그리고 종가 베팅 단타 종목, 요거는 추가 혜택 사항인데 말 그대로 3시에서 3시 20분경에 종목 추천을 드리고 다음날 오전 보통 9시에서 10시경에 매도 사인 드리면서 안전하게 단타로 대략 한 5에서 10% 정도 수익권에서 매도 사인 드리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 보통 10% 이상 수익권에서 매도한 종목 굉장히 많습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반응 좋았던 게 요 종가 베팅 단타 종목인데, 이거는 대신에 오전 타임 9시에서 10시경 요 타이밍 놓치면은 오후장 들어가면은 되려 밀리는 경우 있다 보니까 시간적 대응 가능하신 전업 투자자 분들이나 시간 여유 되시는 분들 체크해 주시면 되시는 거고, 바쁜 직장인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바로 대응이 어렵다 보니까 세 번째 요 섹터별 주도주 종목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유기간 2에서 4주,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한 달 이내로 안전하게 수익 실현할 수 있게 정확한 타이밍 잡아 드릴 거고요. 말 그대로 섹터별 주도주, 최근에 지금 조선, 방산, 원전도 지금 시장 주도 섹터 맞습니다. 근데 최근에 AI라든지 반도체 소부장 관련, 아니면은 제약바이오 기술 수출한 종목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 이렇게 해서 좀 주도 섹터가 계속 좀 바뀐 부분, 최근에 로봇이나 이 관련주들도 굉장히 좋은 흐름 나오고 있는데, 이런 부분 분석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도움 드리다 보니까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최근에 나갔던 종목 거의 50% 이상 수익권에서 매도하다 보니까 그래서 굉장히 도움 많이 됐다고 반응 가장 좋았던 거거든요. 그래서 같이 체크해 주시고 정확히 연락처 남겨주시고 여기 이렇게 체크해 가지고 동의함 제출까지 눌러주시면은 지금 이 오른쪽에 보시는 게 저희 구독자 무료 소통방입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시면은 오전에 시황부터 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 이렇게 하나하나 체크해서 도움 드릴 거고, 아까 말씀드린 종가 베팅 관련해서도 여기에서 공유 드리는 부분이 있으니까 처음에 바로 매수하지 마시고 꾸준히 지켜보시고 믿음이 간다 하시면은 그때 체크해서 매수 사인 드리 매수 그대로 따라 해보시면 되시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남겨주신 번호로 여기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은 따로 비번 설정 안 되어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편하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내용 잠깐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오전에 시황이라든지 대응 전략 이런 거 관련해서도 계속적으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 혼자 하실 때보다는 좀 더 신뢰라든지 믿음이라든지 이런 게 생기다 보니까 안심하면서 심리적으로 좀 안정되게 대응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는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 내용 잠깐 정리해드리면은 삼성중공업은 최근에 안정적으로 꾸준히 우상향하는 종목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시고, 조선업 슈퍼사이클과 이 마스가 프로젝트와 더불어서 앞으로 계속적인 캐파는 이어질 거로 상승할 거로 보여지고, 중요한 게 지금 왼쪽에 보이는 게 이게 삼양식품 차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삼양식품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이 불닭볶음면으로 인해서 지금 해외에 지금 굉장히 큰 이슈가 되면서 작년 초만 하더라도 대략 한 20만 원이던 주가가 지금 166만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오늘 같은 경우도 새롭게 또 신고가 작성을 했는데, 차트 보시면은 삼성중공업과 굉장히 비슷한 구조로 가고 있습니다. 이때 잠깐 조정을 보인 이후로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 나오고 있는 상태고, 지금 삼양식품도 안전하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도 지금 같은 흐름이라면은 여러분 크게 욕심내지 마시고 안전하게 꾸준히 우상향하면서 중간중간 이렇게 타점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 매수, 분할 매도, 추가 매수, 분할 매도 하면서 꾸준히 끌고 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번에 구독자분에 한해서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절대 혼자 대응하지 마시고 이번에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셔가지고 제대로 도움 받으시고 자산 불려갈 수 있게 도움 드릴 거니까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 클릭해 주시고 구독자 무료 혜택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는 거니까, 앞으로 삼양식품처럼 거의 10배 넘게 상승하는 그런 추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삼성중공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앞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